안녕하세요, 슈퍼메카 장원장입니다. 오늘은 테니스장이 아닌 외부에 나와봤는데요. 제가 주로 하는 취미 중에 하나가 산책인데, 오늘은 저희가 과거에 살던 동네 강서구 방화동에 위치한 개화산에 와봤습니다. 좋은 경치도 한번 함께 하시고, 잘 하면 저희 테니스장이 보이는 곳까지 갈 수 있거든요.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카메라를 들고 나오니까 어색하네요. 여기서는 아이들하고 킥보드 타고 놀고 이런 중간중간에 운동기구들도 같이 하면서 놀고 했는데, 제가 원래 산책할 때 생각을 많이 하면서 산책하거든요. 오, 잠깐만요. 송, 송충이가 여기. <laughs> 떼야 돼, 떼야 돼.
벌레를 별로 안 좋아해서.
<laughs>
동물 좋아하십니까?
동물이요? 저는 강아지를 좋아해요. 어, 고양이가 아주 요염하게 있네요. 고양이는 관심이 없습니다. <laughs> 원래는 입구에서 인트로 했던 곳에서부터 여기까지 와서 여기 강서 둘레길 쪽으로 해서 꽝곡의 체력 단련장 여기를 가요. 여기를 가면 이제 조금 운동할 수 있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둘레길 이렇게 조금 돌면서 두 시간 코스로 걷는데, 촬영팀이 가능하다면 여기 가고 싶지만 전망대를 가보는 걸로 한번 가시죠. 전망대를 가면 김포공항이 딱 보일 거예요. 거기가 위치가 아마 테니스장이 보였던 것 같거든요. 둘레길 초입입니다. 어, 여기 당신의 뱃살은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사십 대인데 사십 대를 지나칠 것인가 삼십 대를 지나칠 것인가 지나가 볼게요. 오, 다 벌써부터 샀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오! 어떻게? 와. <laughs> 이거 안 지나가게 될 것 같은데? 와, 안 된다. <laughs> 와, 이거 어떻게 지나가요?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어, 잘못 만든 것 같습니다, 저거는. 와, 물소리도 나고 엄청 좋은데, 오랜만에 이렇게 이런 곳을 지금 걷고 있습니다. 근데 비가 내리는 것 같아요, 진짜. 둘레길을 걸으려고 했는데 지금 비가 와요. 헉? 지금 번개가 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김포 사람들이 저를 알고 김포에 거주하고 김포에서.
다른 동네를 둘러보면서 이제 메카의 확장을 생각해 봤을 때 다녀보고 있는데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이게.
테니스 할 때 중요한 근육 중에 하나가 등 근육이에요. 등 근육. 샤워했는데 큰일 났네. 와. <laughs> 어우, 오래 하면 안 되겠는데. 운동을 잠깐 했고요. 이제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절 앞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약사사라는 곳이래요. 종교 있으십니까? 모태신앙인데 기독교인데요. 요즘에 절을 많이 다니고 있어요. 아, 개화산 전망대 저기 있네요. 둘레길 일 코스를 접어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거 아세요? 어르신들이 십 분이면 우리한테는 한 삼십 분 다 왔어. 그러면 한 세 시간 걸리잖아요. <laughs>
제가 좀 죽어납니다.
<laughs> 어? 전망대 온 건가요? 여기는 뭐지? 위로 가볼까요 그냥? 저 일로는 처음 가봐요. 근데 어떡해요? 일로 가면 다시 돌아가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이쪽, 이쪽으로 가야 될걸요? 일로 한번 가보죠. 이거 길 아닌 것 같죠? 전망대 가는 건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아라뱃길 전망대 저긴데요? 제작진은 싫어하겠지만 전 가보고 싶습니다. 어우, 카메라를 지금 보고 있는데 여기 좀 걸었다고 얼굴에 붓기가 사라진 것 같아요. 이쪽에, 이쪽이 잘생겼나? 이쪽이 잘생겼나? 아니면 그냥 못생겼나? 제가 여기를 돌면서 미래에 대한 꿈을 꾸기 시작했죠. 테니스장을 하려고 직장 다니면서 요 길을 올 때면 그 추억에 잠기곤 합니다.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여기는 저희 테니스장 가는 방향이 보이는 데다. 김포까지 보이네요. 다시 가볼까요? 이제 이게 가는 길이 어차피 돌아가는 길이라서 운동되고 좋네요. 김포공항이 보입니다. 살살. 애들이 비행기를 좋아해가지고 여기 와서 김포공항이 보이는 전망대에서 비행기가 이착륙하는 것도 보고 그러면 즐거워했는데 이젠 커가지고 중학교 일 학년에 사 학년이라 사춘기가 와버렸어요. 귀여웠는데. 오, 김포공항이다. 여러분, 요, 이곳은 개화산 둘레길 안에 있는 선산바위에 와 있고요. 좀 헤매면서 왔다, 왔는데 한 1시간 정도 걸은 것 같아요. 저 멀리 보이는 아라뱃길, 그리고 그 옆에 왼쪽으로는 인천 계양산, 김포에서 연결되는 올림픽대로랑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래서 저쪽에 어딘가에는 저희 테니스 메카가 있을 거예요.
View가 좋아서 이곳까지 와봤는데, 여기는 제가 십 년 전쯤에 자주 오던 산책길이고요. 이곳에서 김포 쪽을 바라보면서 산책을 많이 해서 저한테는 남다른 곳이었고 한 번 더 추억을 되새기면서 한번 촬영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려가서 이따가 이 부로 식사 장소에서 추가로 촬영을 하겠습니다. 안녕.